그 우리가 일요일날 몇 시 하기로 했지?
루트 3시요.
3시부터 5시. 아, 네.
그러니까 혹시나 뭐지?
2시간.
수상이 조금 궁금하거나 못 푼 거 있으면 뒤로 남아도 되고 일찍 와도 돼요.
오, 일찍 오면 계세요?
어?
일찍 오면 계세요?
어. 그날 어차피 고2도 있고.
아,
고차 방정식은 사실은 크게 어렵진 않아요. 얘네는 되게 조잡한 단원이야. 근데 봐봐. 이 고차라는 거는 몇 차를 얘기하냐면 3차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왜냐면 우리가 2차 방정식은 풀 수 있죠.
네.
2차 방정식은 우리 진짜 잘해. 왜? 허근까지 구할 수 있어요. 무슨 말 이해됐어?
네.
그러면 봐봐. 내가 어떤 3차 방정식이 있었어. 3차식이 있었어. 그러면 내가 너를 1차 곱하기 2차로 이렇게 뭐를 하는 거야?
네. 인수분해.
인수분해를 만약에 하면 1차 방정식 근 구하는 거 너무 쉽죠.
네.
2차 방정식도 근 구하는 게 너무 쉽지.
네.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근 3개를 구할 수 있다 없다? 구할 수 있다 이거죠. 만약에 3차식을 이렇게 2차식과 1차식으로 인수분해하면 너는 0되게 하는 x값 하나, 너는 0되게 하는 x값 2개 해서 근 3개 구하면 되잖아. 그지? 무슨 말 이해되셨어? 만약에 4차식이었다, 4차 방정식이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2차, 2차.
그렇죠. 2차 곱하기 2차로 인수분해를 해. 그래서 너도 0되게 하는 값 2개, 너 0되게 하는 값 2개. 우리 허수까지도 구할 수 있잖아요. 그지? 무슨 말 이해됐어요?
그럼 5차는 어떻게 해요?
그럼 5차도 어떻게 되세요? 그러니까 내가 식을 보면 되죠. 5차는 일단 어떻게 돼? 2차 곱하기 3차가 되겠지?
네.
그러면 1차, 2차, 2차로 하면 되죠.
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이게 뭐 7차식이든 8차식이든 9차식이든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뭐다? 인수분해다. 그러니까 내가 이 고차는 2차 이하로 뭐만 하시면 돼? 인수분해만 하면 돼요. 인수분해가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어떻게 네가 인수분해를 앞에서 너 잘 배웠어를 많이 물어보게 돼요. 인수분해만 잘하면 돼. 인수분해만. 그러면은 그다음부터는 그냥 2차 방정식 푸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푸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뭐냐면, 자, 우리가 요거를 이용할 거야. 인수정리. 인수정리 뭔지 알아요?
저희 그때 하지 않았었어요?
그렇지. 내가 fx라는 식에서 X에다가 만약에 어떤 알파를 넣었더니 얘가 0이 됐다 이거야. 그지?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이 fx라는 애가 어떻게 되더라? x-알파라는 인수를 갖게 되더라 이거예요. 무슨 말 이해됐어?
네.
그러면 내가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네가 만약에 n차였잖아? 그럼 너는 뭐가 되는 거야? n-1차가 되겠지. 왜냐면 여기 1차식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차수를 떨어뜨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3차식이 있으면 만약에 x에다가 막 1, 2, 3, 4 넣어봐서 0 되는 애 찾으면 차수 하나를 떨어뜨릴 수가 있잖아. 무슨 말 이해됐어요?
네.
요런 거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다. 그러면 이런 인수정리를 하라고 나오면 대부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뿔마 1, 뿔마 2, 뿔마 3 뭐 요런 거 한번 넣어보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봐봅시다. 유형 57번을 한번 봐볼게요. 그래서 고차 방정식은 뭐랄까 크게 어려움이 없어요.
인수분해를 못한 사람 어떡하나요?
어렵죠.
망했다.
자, 요런 3차 방정식을 풀라 그랬어.
아,
요런 3차 방정식을 풀어야 되니까 내가 맨 처음 뭐 해보는 거예요? x에다가
1.
이제 1, 2, 3, 4 뭐 이런 거 넣어본다 했었죠.
네.
근데 선생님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해봐요. 나 같은 경우에 여기 있는 계수를 그냥 다 써봐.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계수만 먼저 써보면 맞니?
네.
그러면 봐봅시다. 일단은 얘네들이 합해서 0이 되면은 그냥 여기가 x에다 1 넣었을 때 0 된다는 거니까 x-1을 계수로 갖는 거잖아. 그죠?
네.
근데 그게 지금 안 되네. 그럼 마이너스 1 넣으면 뭐가 되니? 이게 마이너스 1이 되죠.
네.
그리고 마이너스 1 넣으면은 너는 마이너스 1일 거고 너는 마이너스 4일 거고 그 다음에 너는 마이너스 3일 거고 너는 2가 되네. 그럼 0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그럼 x에다 일단 2를 넣어봅시다. 그지? 2를 넣으면은 얘는 뭐가 되는 거야? 8이 되고요. 여기에 2를 넣으면 마이너스 16, 2를 넣으면 6, 2를 넣으면 2, 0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했어요.
됐죠. x에다 누굴 넣었을 때?
6,
2를 넣었을 때. 그지? 이해됐어? 그럼 얘가 누구를 인수로 갖는 거야?
X 마이너스
x에다가 2를 넣었을 때 인수를 갖는다는 건 0이 된다는 건 얘가 x-2를 인수로 갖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여기까지 찾아놓고 우리가 방법 두 가지 있지.
네.
조립제법 하시던가 아니면 항등식의 계수비교법 하시던가. 선생님은 계수비교법으로 풀어볼게요. 자, 일단 여기 무조건 x제곱 있어야 되지.
네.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2가 있으니까 여기 무조건 뭐가 있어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 있어야겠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4x제곱을 맞춰줘야 되잖아. 이게 몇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x제곱. 그지? 그럼 마이너스 2x제곱이 더 필요하죠.
네.
여기 뒤에 뭐가 오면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이렇게 그냥 채우시면 되겠다.
선생님, 만약 그 시험 내시는 선생님이 그냥 뭐 이거 못 풀게 내려고 저 x 값을 1, 2, 3, 4 이런 걸로 안 해주면 어떡해요?
조금 어려운 경우가 뭐냐면 이런 거 너네 본 적 있죠? 6x 제곱 뭐 플러스, 잠깐만요. 아니 이런 거 우리 이런 것도 알잖아.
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네.
잠깐만, 이거는 마이너스 x라고 해야겠네. 이렇게 할 거면은. 여기까지 이해됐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학교 선생님이 어렵게 내면 이런 거야. 최고차항이 계수가 1이 아닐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닐 때. 이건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지.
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라는 건 뭐야? 인수분해가 되면서 여기도 x로 시작하고 여기도 뭔가 x로 시작하는 거잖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니라는 건 뭐를 의미하는 거예요? 네가 1x로 시작하는 게 아니죠. 뭔가 막 3x, 2x 이런 식으로 시작하겠지. 그러면 인수정리를 만족시키는 알파 값이 뭐가 될 수 있다? 분수가 될 수 있어요. 당연히 여기 지금 분수 나오는 거죠. 여기 인수정리 하려면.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네.
예린이 알겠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1이면 되게 좋아. 근데 여기가 만약에 1이 아니고 뭐 2나 3이 나왔다. 그러면 아, 내가 2분의 1, 3분의 1도 넣어봐야겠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그렇게 안 넣고 구하는 방법은 없어요?
없죠.
딴 차원자식 근데 공식을 외워야겠다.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이제 내가 해가 뭐가 되는 거야? x가 2 하나 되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해는 뭐가 되는 거야?
1 풀마
a분의 1분의 마이너스 b-1 되죠. 그 다음에 뿔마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1 뿔마 루트 2.
2. 네.
요렇게 값 3개 찾을 수 있다 이거야. 무슨 말 이해됐어? 요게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지금 문제를 푼 거예요. 그 다음에 유형 58번을 보면 가봅시다. 2번. 자, x, x 플러스 2, 그 다음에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플러스 6 플러스 15는 0 이렇게 있잖아. 그죠? 그러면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얘는 지금 어떻게 하셔야 돼?
X의 개수를 맞춰줘야 돼요.
요렇게 짝지어져야 되는 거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얘가 x의 제곱 플러스 6x 하나랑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8이니?
네.
그거 하나랑 이렇게 있는 거고, 그지? 그러면 내가 x의 제곱 플러스 6x를 뭐 a라고 이렇게 치환을 해보면 얘는 식이 뭐가 되는 거냐면 a제곱 플러스 8a 플러스 15는 0이죠.
네.
그러니까 지금 a 플러스 3, a 플러스 5가 0인 거지.
네.
그러니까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3이랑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6x 플러스 5는 0 이렇게 쓸 수 있다 이거죠.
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이렇게 쓰면 내가 뭐를 할 수 있어요?
2등분 하면 더 할 수 있어요.
이제 근의 공식으로 그냥 구하면 되죠. 아니면 인수분해 되면 얘네도 인수분해 하면 되고. 그러면 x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서는 뭐가 나오니? a 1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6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나오고요.
루트 6.
얘는 뭐가 나와요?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5가 나오니?
네.
이렇게 해서 4개 찾아내면 된다 이거죠.
우와.
핵심은 뭐다? 인수분해. 얘 지금 여기 어떻게 한 거예요? 이 4차식을 이렇게 2차식으로 인수분해 했잖아. 인수분해만 2차식으로까지 인수분해만 하면 무조건 문제를 풀어낼 수 있고, 얘 같은 경우엔 뭐를 한 거야? 지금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 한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누가 봐도 치환해서 인수분해 하라고 나온 문제니까 치환해서 인수분해를 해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 자, 그러면요 57-1의 4번이랑 그 다음에 58-1의 1번 이렇게 두 개만 한번 해볼게요.
오, 쉣.